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판사 보고 뭐 룸사롱에 갔니 많이 하던 이재명, 이재명이 지가 룸사롱 같은 불법 유흥업소에 출입을 했고 그 유흥업소 이름은 시로코, 시로코라는 곳이고 아가씨도 나오는 곳이고 이것이 법정에서 증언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그 유흥업소 종사자가 법정에 나와가지고 종, 증언을 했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확실한 사실이 돼버립니다. 도배는 하지 마십시오. 도배는. 자, 여러분, 이 기절초풍할 이야기를 그냥 제가 전달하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낫겠죠? 자, 지금부터 직접 보시겠습니다. 음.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지도자가 되겠다고 나섰으니 그에 대한 검증은 당연히 철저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이 사안에 대한 이재명 후보의 명확한 입장도 요구하는 바입니다. 마침 이재명 후보가 지난 십구 일 유세 중 판검사하며 배 두드리고 큰소리치며 룸사롱 접대 받으며 살려고 했으나 인생을 바꿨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이번 의혹에 대해서 바로 즉각 해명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대장동 배임 및 성남에프씨 뇌물 혐의 사십이 차 공판이 있었습니다. 그날 공판에선 한 증인에 대한 신문이 이루어졌는데 해당 증인은 시로코라는 술집에서 종업원으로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시로코라는 수-, 곳이 사업자 등록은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으나 내부에 룸이 있고 양주 맥주를 판매하고 손님이 아가씨가 원하면 불러서 접대하는 불법 유흥 주점의 형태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특히 접대부를 고용한 사실이 발각되어 실제로 한 달간 영업 정지를 당한 적도 있다고 했으니 이는 시로코라는 곳이 그저 평범한 음식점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시로코에는 정진상, 김용, 김만배 등 대장동 일당이 수차례 방문했고 이들은 식사를 한 것이 아니라 룸에서 술을 마셨다라는 점이 증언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부적절한 장소인 것으로 추정되는 곳에 방문한 또 다른 인물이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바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입니다. 해당 증인은 저녁 때 여럿이서 온 적이 있다라는 증언을 분명히 했습니다. 방문 횟수나 빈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으나 시로코에 대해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방문한 적이 있느냐라는 변호사의 질문에 예라고 대답했습니다. 즉 이재명 후보는 과거 성남시장으로 재직하던 당시 시로코라는 장소를 방문한 적이 있고 시로코는 불법 유흥주점의 형태로 운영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재명 후보에게 촉구합니다. 시로코의 진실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는 즉각 곧바로 해명하시기 바랍니다. 틈만 나면 조작 왜곡이라고 하니 법정에서 증인 선서를 한 증인이 증언도 조작됐고 왜곡되었다고 이야기하실 겁니까? 이번 사안은 단순 명료합니다. 시로코는 누구와 왜 방문한 것입니까? 시로코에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또한 시로코는 어떤 술집이십니까? 어떤 술집입니까? 그 술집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이재명 후보의 답변을 전 국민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깨끗하고 청렴하며 도덕적인 대통령을 원합니다. 하루빨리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단순 명료합니다. 시로코라는 술집이 어떤 술집이고 거기에 대장동 일당하고 갔는지 안 갔는지, 그 대장동 일당 그 집에 왜 갔는지, 그리고 거기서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이것만 해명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건 저희들, 저희들이 의혹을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증언을 통해서 나왔기 때문에 이걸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그 이후로 이재명 후보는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차된 시기 아닙니까? 대통령을 뽑는 자리인데 이러한 의혹을 감추고 대통령이 돼야 되겠습니까? 이 부분을 저희들이 명확하게 요구하는 겁니다. 예. 좀, 예.
예, 예.
미안합니다.
예, 예.
울령도서 뵙겠습니다.
뭐 그 사건에서 나온 증언과 관련한 내용이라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뭐 그 다른 뭐 질문 사항이 혹시 있으신지 이거는 분명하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재명 후보가 뭐 본인이 이제 밝혀져야 되는 밝히셔야 되는 부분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뭐 다른 뭐 질문이 혹시 있으신지.
어, 그 어, 지금 현재 논의되고 있는 뭐 시로코와 관련해서는 저희는 그 증언 파트만 저희가 확인을 한 거고요. 그 앞뒤 관계로 그 장소의 중요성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저희가 답변할 부분은 아니고 뭐 이재명 후보나 아니면 그 관련자들이 어, 알고 있다면 답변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이재명 후보를 봤다는 증인이 이 술집 종업원
예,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게 이 사십일 차 공판에서 증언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걸 지금 파악을 하신 거예요?
법정에서 나온, 공판에서 나온 증언입니다.
언제쯤 파악을 했냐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뭐 어, 명확하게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예. 혹시 뭐 다른 질문이 없으시면 뭐 이거는 음, 사- 따지고 보면 사실관계가 단순한 부분이라서 이재명 후보께서 이렇게 답변을 하시거나 뭐 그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른 질문 없으시면 이 백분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남 어디에 있는 음식점인지도 혹시 확인이 됩니까?
아, 그 위치나 뭐 이런 구체적인 주소까지는 저희가 어, 뭐 그것까지는 뭐 지금 단계에서 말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상호가 분명히 있으니까 그 관련해 가지고 어, 뭐 그 위치나 이런 게 <laughs> 중요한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이상입니다. 예.
혹시 증언 내용 이외에 따로 확보한 자료나 이런 게 있으신지?
지금은 증언 내용까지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밝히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 사이렌 센터장 이상입니다. 우선 같이 배석했던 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보이시는 왼쪽으로 어, 국민의힘 미디어 법률단의 원영섭 변호사님 나오셨고요. 또 그 옆에는 방인태 변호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제 여러분 보시기 오른쪽에는 어, 국민의힘 중앙선대위 네거티브 팀을 이끌고 계시는 최기석 과천의왕위원장이십니다. 자, 오늘은 음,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내로남불적 행태를 국민께 소상히 알리고 아울러 국민을, 아울러 국민을 대신해 질문을 드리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왜곡, 조작이란 단어를 습관적으로 사용합니다. 어제도 커피 원가 백이십 원 논란과 관련해서 국민의힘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말의 취지를 조작했다며 처벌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허위사실 공표죄로 대법원의 유죄 취지 판단을 받은 상황에서도 심지어 그 죄를 덮으려고 허위사실 공표죄를 없애는 법안까지 내놓고서도 선거에 나서니가 상대 진영을 공격하는 수단으로 조작, 왜곡, 거짓말을 들먹이다니 이게 그야말로 철면피가 따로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재명 후보가 매우 다급한 처지에 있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선거법 위반과 관련한 사안은 이재명 후보를 휘감고 있는 수많은 사법 리스크 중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뿐이고 대장동, 백현동 게이트, 대북 불법 송금, 성남에프씨 뇌물 사건 등 수없이 많은 거대한 비리 사건에 연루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출석해야만 하는 재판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 의혹도 또 너무 많다 보니 충격적인 내용이 드러나도 해당 사안이 주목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가 짚어드릴 사안은 이재명 후보가 심각한 도덕적 결함을 가진 것은 아닌지 충분히 의심해볼 만한 정황 증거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대장동 의혹과 그 부도덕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지도자가 되겠다고 나섰으니 그에 대한 검증은 당연히 철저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이 사안에 대한 이재명 후보의 명확한 입장도 요구하는 바입니다. 마침 이재명 후보가 지난 십구 일 유세 중 판검사하며 배 두드리고 큰소리치며 룸사롱 접대 받으며 살려고 했으나 인생을 바꿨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이번 의혹에 대해서 바로 즉각 해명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대장동 배임 및 성남에프씨 뇌물 혐의 사십이 차 공판이 있었습니다. 그날 공판에선 한 증인에 대한 신문이 이루어졌는데 해당 증인은 시로코라는 술집에서 종업원으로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시로코라는 수-, 곳이 사업자 등록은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으나 내부에 룸이 있고 양주 맥주를 판매하고 손님이 아가씨가 원하면 불러서 접대하는 불법 유흥 주점의 형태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특히 접대부를 고용한 사실이 발각되어 실제로 한 달간 영업정지를 당한 적도 있다고 했으니 이는 시로코라는 곳이 그저 평범한 음식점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시로코에는 정진상, 김용, 김만배 등 대장동 일당이 수차례 방문했고 이들은 식사를 한 것이 아니라 룸에서 술을 마셨다라는 점이 증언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부적절한 장소인 것으로 추정되는 곳에 방문한 또 다른 인물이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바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입니다. 해당 증인은 저녁 때 여럿이서 온 적이 있다라는 증언을 분명히 했습니다. 방문 횟수나 빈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으나 시로코에 대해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방문한 적이 있느냐라는 변호사의 질문에 예라고 대답했습니다. 즉 이재명 후보는 과거 성남시장으로 재직하던 당시 시로코라는 장소를 방문한 적이 있고 시로코는 불법 유흥주점의 형태로 운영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재명 후보에게 촉구합니다. 시로코의 진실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는 즉각 곧바로 해명하시기 바랍니다. 틈만 나면 조작 왜곡이라고 하니 법정에서 증인 선서를 한 증인이 증언도 조작됐고 왜곡되었다고 이야기하실 겁니까? 이번 사안은 단순 명료합니다. 시로코는 누구와 왜 방문한 것입니까? 시로코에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또한 시로코는 어떤 술집이십니까? 어떤 술집입니까? 그 술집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이재명 후보의 답변을 전 국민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깨끗하고 청렴하며 도덕적인 대통령을 원합니다. 하루빨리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단순 명료합니다. 시로코라는 술집이 어떤 술집이고 거기에
여러분 잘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요약을 하자면 아주 이것도 단순한 어떻게 보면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저런 곳을, 그러니까 누구랑 갔느냐, 정진상 등등 대장동 일당과 같이 간 겁니다. 그리고 그 장소는 여자가 나오는 장소입니다. 아가씨가 나오는 장소에서 룸에서 술을 마셨다라고 이재명의 사십이 차 공판, 대장동 사십이 차 공판에서 직접 해당 업소 당사자가 나와서 증언을 했습니다. 법정에서 증언을 한 겁니다. 국민의힘 국민사이렌 센터장이었던 센터장으로 있는 저 이상희 의원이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재명은 과거 성남시장으로 재직했던 당시 시로코라는 불법 유흥업소를 방문한 적이 있고 여기가 왜 불법 유흥업소냐 하면은 사업자 등록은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지만 내부에는 룸이 있고 양주와 맥주를 판매하고 손님이 아가씨를 원하면 불러서 접대를 하는 불법 유흥주점의 형태로 운영되어 되고 있다는 점이 명백히 밝혀졌다. 특히 접대부를 고용한 사실이 발각되어서 실제로 한 달 동안 영업 정지를 당한 것도 있다. 이 술집 시로코에는 정진상, 김용, 김만배 등 대장동 일당이 수차례 방문했고 이들은 식사를 한 것이 아니라 룸에서 술을 마셨다는 점이 법정 증언을 통하여 드러났다. 해당 증인은 저녁 때쯤 여럿이서 온 적이 있다는 증언을 분명히 했다 하면서 룸에서 술을 마셨다. 더군다나 수차례 방문을 했고 그러면서 방문 횟수나 빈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시로코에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이 방문한 적이 있느냐는 변호사의 질문에 네 라고 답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의 답변을 전 국민이 기다리고 있다. 하루빨리 응답하기를 바란다. 이재명이 답변할 거야 안 할까요? 손 답변 안 하겠죠. 또 뭉개고 넘어가겠죠. 그런데 이게 언론을 탈 것이냐 안 탈 것이냐가 제일 중요한데 여기서 이 메가톤급을 언론이 안 탄다? 사실은 백광현 씨가 이거 전에 이야기를 했는데 언론이 안 타가지고 국민의힘에서 직접 나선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언론을 정말로 타야 되는 그런 이슈, 초대형 이슈이면 틀림없는데 우리나라 언론이 하도 괴상해가지고 언론을 얼마나 탈지는 모르는데 지금 현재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많이 보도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보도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재명 치고 유흥 이렇게 치니까 쭈르륵 쏟아진다. 그런 점에서 이거는 그냥 넘어가기는 힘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언론이 저쪽에 다 장악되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유튜브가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설 겁니다. 저만 유튜브입니까? 우리 우파의 유튜브 많습니다. 많은 그 유튜버들이 지금부터 총 공격을 시작을 할 겁니다. 영상 없으면 게임 끝이라고 하는데 법정에서 증언이 나왔는데 그런 게 무슨 저기 이야기가 되겠습니까? 이런 영상도 필요 없습니다. 완전히 법정에서 법정에서 나온 증언입니다. 법정에서 나온 증언, 이거는 끝나는 거예요.
법정에서 선서를 하고 나온 증언입니다. 자, 여기서 승부가 갈릴 그런 수도 생깁니다. 일단은 여론의 추이를 지켜보면서 여러분도 저도 계속 관찰해 나가죠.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